향긋한 봄나물 머위 참 좋아하시죠? 그런데 이 맛있는 머위가 특정 부위를 잘못 만나면 독으로 변하고 심하면 간 건강을 크게 해칠 수도 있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쌉싸름한 맛과 향으로 봄철 입맛 확 살리고 예로부터 보약 대접받으며 기침이나 통증, 몸속 독 푸는데 두루 쓰여왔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머위도 매년 탈 없이 잘 드시던 분이 갑자기 병원 신세를 지는 일이 실제로 있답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머위의 어떤 부위를 먹는지 그리고 어떻게 손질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드시면 자칫 몸에 해로울 수 있으니 오늘 꼭 알아두시는 것이 우리 건강에 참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 하나만 잘 보시면 앞으로 머위 드실 때 아무 걱정 없이 맛있게 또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단순히 안전하게 먹는 법을 아는 것을 넘어 머위가 가진 놀라운 건강 효능을 제대로 활용하고 어떤 음식과 같이 먹으면 그 효과가 두 배, 세 배 좋아지는 최고의 궁합, 그리고 영양 손실 없이 가장 맛있게 드시는 방법까지 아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오늘 독이 되는 바로 그 부위부터 가장 안전한 손질법, 함께 먹으면 효과를 몇 배나 높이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 우리 몸에 참 좋은 효능 일곱 가지, 그리고 맛있는 특별 요리법까지 머위에 대해 궁금하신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세요. 머위는 우리나라 산과 들 어디서든 잘 자라는 아주 친숙한 우리 토종 나물이죠. 지역에 따라 머우, 머구라 부르기도 하고요. 봄에는 나물로 무쳐 먹고 여름잎은 쌈으로, 또 장아찌나 된장국에도 넣어 먹는 등 아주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예로부터 몸에 좋은 나물로 알려졌고 최근에는 그 효능이 과학적으로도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좋은 만큼 조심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머위를 드실 때 꼭 피해야 할 위험한 경우 세 가지부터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머위는 절대 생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머위에는 특히 뿌리에 간에 해로운 독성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생으로 계속 드시면 간 건강을 크게 해칠 수 있어요. 심하면 간경화나 간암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독성은 열에 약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끓는 물에 데쳐서 독성을 없애야 안전한데요. 그냥 데치기만 하면 안 되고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데친 후 찬물에 서너 번 깨끗하게 헹구고 맑은 물에 한 시간 이상 충분히 우려낸 뒤 그 우린 물은 꼭 버리고 이렇게 조리해서 드셔야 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 과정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두 번째는 정말 조심해야 할 머위꽃입니다. 봄에 노랗게 피는 머위꽃, 예쁘다고 또 몸에 좋다고 튀김이나 차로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머위꽃에는 열을 가해도 없어지지 않는 알러지 유발 성분 꽃가루에 있어서 민감하신 분들은 갑자기 숨쉬기 힘들어지거나 호흡 곤란이 오고 온몸에 두드러기, 심하면 쇼크까지 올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병원 응급실 사례처럼요. 그러니 머위꽃은 되도록 드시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국화과 알러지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너무 많이 드시거나 특정 상황에 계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머위 뿌리를 약으로 생각해 차로 너무 오래 많이 드시는 것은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혹시 차로 드신다면 하루 한두 잔 안쪽으로 석 달 이상 길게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 수치를 높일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아, 그리고 빈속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가급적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속이 편하실 겁니다. 또한 임신 수유 중이거나 간이 약하신 분, 어린이, 수술 전후 환자분들은 섭취를 피하거나 아주 신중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머위를 드실 때 조심해야 할 점들을 먼저 꼼꼼하게 알아봤습니다. 아이고, 그럼 머위 먹지 말아야 하나? 하고 걱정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제대로 알고 안전하게만 손질해서 드시면 머위는 그 어떤 나물보다도 우리 몸에 귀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렇게 잘 손질된 머위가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선물을 주는지 그 몸에 참 좋은 효능 일곱 가지를 하나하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첫째, 머위는 암 예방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머위 속에는 우리 몸의 세포가 나쁘게 변하는 것을 막아주는 좋은 성분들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요. 연구 결과를 보면 암세포가 더는 자라지 못하도록 억제하는 힘이 아주 강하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 어머님들 자궁이나 방광 건강, 또 아버님들 전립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공통적으로는 위암, 폐암, 간암 같은 무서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정말 고마운 나물이죠. 둘째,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께 희소식입니다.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머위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또 초록색을 내는 성분 클로로필은 우리 몸이 혈당을 잘 조절하도록 도와줍니다. 당뇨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여러 무서운 합병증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니 꾸준히 드시면 좋겠죠. 셋째, 몸속 찌꺼기와 독소를 빼내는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머위에 든 콜린이라는 성분이 우리 장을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고 또 우리 몸의 중요한 해독 기관인 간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잘 배출시켜서 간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혹시 술 드신 다음 날이나 몸이 많이 피곤할 때도 간이 빨리 회복되도록 돕는다고 하니 참 기특하죠? 넷째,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편두통을 가라앉히는 데 좋습니다. 이유 없이 머리가 자주 아프신 분들 계시죠? 그럴 때 머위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머위 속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 페타신 등이 머릿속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통증을 일으키는 염증 반응을 줄여줘서 편두통을 덜하게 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해요. 실제로 머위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두통으로 고생하는 횟수가 훨씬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다섯째, 기침, 가래 등 호흡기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나 봄철에는 미세먼지나 꽃가루 때문에 기침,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머위에는 인삼이나 도라지에도 많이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사포닌이 폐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가래를 삭여줘서 숨쉬기를 한결 편안하게 도와준다고 해요. 목이 칼칼하거나 코가 답답할 때도 좋다고 하니 기관지 약하신 분들은 머위를 꼭 기억해두세요. 여섯째, 자꾸 깜빡깜빡하는 기억력을 지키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 걱정이시라면 머위를 주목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머위 속 여러 좋은 성분들이 우리 뇌 속에 쌓이는 나쁜 찌꺼기들을 청소해주고 소중한 뇌세포를 보호해서 기억력이나 생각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치매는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니까 참 반가운 소식이죠. 마지막 일곱째, 혈관을 깨끗하게 해서 피를 잘 돌게 도와줍니다. 머위에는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피를 맑게 해주는 좋은 성분 폴리페놀, 비타민C 등이 많고요. 또 우리 몸에 짠 기운 나트륨을 빼내서 혈압을 조절하는 칼륨도 아주 풍부합니다. 이런 고마운 성분들이 힘을 합쳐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고 혈관은 부드럽고 탄력 있게 해서 피가 온몸 구석구석 잘 통하게 도와주는 거죠. 결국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무서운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우리가 그저 향긋한 봄나물로만 생각했던 머위 속에 이렇게나 많은 건강 보물이 꼭꼭 숨겨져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의사항만 잘 지켜서 손질해 드시면 정말 우리 몸에 보약이 따로 없겠네요. 그런데 이왕이면 이 좋은 머위를 어떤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 그 효능이 더욱 커질 수 있을까요? 좋은 것도 더 좋게 먹으면 좋잖아요. 음식에도 서로 잘 맞는 궁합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머위의 효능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려주는 그야말로 환상의 짝꿍, 최고의 궁합 음식 세 가지를 엄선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고의 궁합은 바로 두부입니다. 고소하고 부드러운 두부, 다들 좋아하시죠? 이 두부와 머위가 만나면 영양면에서 서로 도와주는 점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 머위에 많은 비타민씨는 두부의 철분 성분이 우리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돕고요. 두부의 좋은 단백질은 머위의 섬유질이 소화되는 것을 도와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뼈 건강인데요. 두부와 머위 모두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이 풍부해요. 그래서 같이 드시면 뼈를 더 단단하게 하고 나이 들면서 걱정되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기둥인 뼈를 생각해서라도 꼭 같이 챙겨 드시면 좋겠죠. 두 번째 환상의 짝꿍은 구수한 우리의 된장입니다. 된장이 우리 몸에 좋은 건 두말하면 잔소리죠. 장 건강, 면역력은 물론이고 항암 효과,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놀랍게도 암 억제 효과가 있는 머위와 이 된장이 만나면 그 효과가 더욱 강력해집니다. 서로의 좋은 성분들이 잘 흡수되도록 도와서 암 예방 효과를 높여주는 거죠. 또 된장이 혹시 짤까봐 걱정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머위에 아주 풍부한 칼륨 성분이 된장의 짠 기운 나트륨을 몸 밖으로 잘 내보내주니까 혈압 걱정도 덜 수 있고요. 머위 특유의 쌉싸름한 맛은 된장이 구수하게 감싸줘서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의외의 찰떡궁합은 바로 식초입니다. 새콤한 식초가 피로를 풀어주고 피를 맑게 해주는 건 물론이고요. 머위와 식초가 만나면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뼈 건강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줍니다. 식초 속 구연산이라는 성분이 머위의 칼슘 성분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서 뼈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머위로 아삭하고 새콤달콤 맛있는 장아찌 담가 드실 때 식초를 꼭 활용해보세요. 맛도 잡고 뼈 건강도 잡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보면 머위는 고소한 두부, 구수한 된장, 그리고 새콤한 식초와 함께 만났을 때 우리 몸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짝꿍이 된답니다. 자, 이제 어떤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 머위의 효능이 배가 되는지 확실히 아셨죠? 그렇다면 이 좋은 궁합들을 잘 활용해서 머위를 가장 맛있게 그리고 영양 손실 걱정 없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요리 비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잠시 후가 아니라 바로 이어서 우리 어르신들도 집에서 쉽고 맛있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머위 요리법을 알려드릴 테니 화면 꼭 고정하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것 딱 한 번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 머위는 어떻게 하셔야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꼭 끓는 소금물에 데치고 찬물에 여러 번 헹구고 한 시간 이상 물에 담가 독성 걱정 없이 충분히 우려낸 뒤 사용하셔야 한다는 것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향긋한 머위 나물 무침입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손질한 머위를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하시고요. 여기에 구수한 된장을 조금 넣고 다진 마늘, 그리고 고소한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세요. 마지막으로 깨소금 솔솔 뿌려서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이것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 정말 맛있는 밥도둑 머위 나물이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구수하고 속 편한 머위 된장국입니다. 된장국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된장국이 거의 다 끓었을 때 맨 마지막에 손질한 머위를 넣고 한 소끔, 그러니까 살짝만 더 끓여주시는 게 중요해요. 너무 오래 끓이면 머위가 흐물흐물해지고 향도 다 날아가 버리거든요.
이렇게 마지막에 넣고 살짝 끓여내면 머위의 쌉싸름한 맛이 된장이랑 잘 어우러져서 국물 맛도 훨씬 깊어지고 머위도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입맛 없을 때 딱 좋은 아삭아삭 머위 장아찌입니다. 손질해서 물기를 꼭 짠 머위를 준비하시고요. 간장, 물, 설탕, 약간의 아까 궁합이 좋다고 말씀드린 식초를 넣어서 장아찌 국물을 팔팔 끓여주세요. 이걸 한 김 식힌 다음에 머위에 자작하게 부어서 냉장고에 넣고 며칠 숙성시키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머위 장아찌가 됩니다. 식초 덕분에 새콤한 맛도 좋고 보관성도 더 좋아져요. 마지막으로 조금 특별하게 영양 만점으로 드시고 싶다면 머위 두부 무침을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이건 앞선 요리들보다 손이 조금 더 가지만 정말 맛있고 건강해요. 손질한 머위는 잘게 좀 다져주시고요. 궁합 최고의 두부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면포 같은 데에 넣고 물기를 꼭 짜서 으깨줍니다. 이제 이 으깬 두부랑 다진 머위를 한데 넣고 고소한 들기름, 다진 마늘, 고춧가루 약간 색깔만 낼 정도, 액젓 까나리 같은 것 조금, 달콤하게 매실청 약간, 통깨 솔솔 뿌려서 조물조물 잘 버무려 주시면 끝! 밥 없이 이것만 먹어도 든든하고 맛도 영양도 최고인 반찬이 된답니다. 어떠세요? 알려드리고 보니 머위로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요리가 참 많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로 올봄에는 맛있는 머위, 걱정 없이 안전하게 그리고 더욱 건강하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함께 알아본 중요한 내용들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머위 드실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 절대 생으로 드시면 안 되고 특히 머위꽃은 알러지 위험이 크니 꼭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손질법, 데치고 헹구고 우리기, 이거 정말 중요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 둘째, 제대로 알고 드시면 머위는 보약입니다. 특히 암 예방, 당뇨 관리, 치매 예방, 혈관 건강에 아주 좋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셨다가 건강 챙기시고요. 셋째, 이왕이면 더 좋게 머위는 고소한 두부, 구수한 된장, 새콤한 식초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알려드린 주의사항을 잘 지키셔서 머위의 좋은 점만 안전하게 누리시는 겁니다. 우리 몸에 좋은 것도 탈 없이 먹어야 진짜 보약이 되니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머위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맛있는 봄 밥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진심 어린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 공유 한번 꼭 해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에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알찬 건강 정보 가득 담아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